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. 이 영상에서는 현재 지역의 인구와 아파트 평균가, 거래량 그래프를 통해서 부동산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, 영상 본문에서는 십칠 년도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현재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비해 얼마나 내려왔는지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아파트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불당 지웰시티 푸르지오 일 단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사백이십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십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억 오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오억 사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불당 호반서밋 플레이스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오백칠십삼 세대 사십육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사억 천삼백만 원에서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사억 칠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불당 린스트라우스 이 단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오백오십칠 세대 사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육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사억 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불당 지웰 더샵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육백팔십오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억 팔천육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천안불당 지웰시티 푸르지오 이 단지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삼백오십오 세대 사십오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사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구월 팔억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삼억 삼천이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 호반 베르디움 더 퍼스트 아파트 이천십육 년식 천구십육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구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이억 오천팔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에 위치한 천안 레이크타운 이 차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칠백삼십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
이천십팔 년 삼억 천사백만 원에서 칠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이억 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 이안 아파트 이천십오 년식 팔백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오천만 원에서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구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위치한 불당파크 푸르지오 이 단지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이백칠십 세대 삼십구 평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육억 원에서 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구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에 위치한 천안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구백구십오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팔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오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에 위치한 천안시티 자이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육백사십육 세대 삼십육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이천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위치한 우미린 아파트 이천십 년식 칠백이십사 세대 사십팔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일억 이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천안 신부아파트 이천십칠 년식 구백팔십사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일억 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에 위치한 신부동 도솔 노블시티 동문굿모닝 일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이천백사십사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구천칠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위치한 청당동 한양수자인 블루시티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구백구십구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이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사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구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위치한 청수 꿈에 그린 아파트 이천십오 년식 사백육십팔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만 원에서 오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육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위치한 행정타운 두산위브 더파크 아파트 이천십팔 년식 천백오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십팔 년도 거래가보다 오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위치한 백석마을 아이파크 아파트 이천구 년식 천사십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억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사천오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용곡동에 위치한 용곡 삼성쉐르빌 아파트 이천십 년식 이백구십오 세대 삼십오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삼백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위치한 신방 한성 필하우스 아파트 이천십 년식 천사십구 세대 삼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어 십칠 년도 거래가보다 천오백만 원 낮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